아니, 이 표정이 행복이더라고? 그니까 애들이 무서워지. <laughs> 쓰다듬기,
이번 요리가 입맛에 맞으셨나 보군요.
볼당기기,
아? 요리가 맛이 없으셨습니까?
간지럽히기, 꿀밤.
요리가 맛이 없으면 말로 해주십시오.
요리하고 관련된 대사네. 자, 리코타 스킨. 오늘은 사교계의 만찬 요리에 도전했다는 리코타. 컨셉에 맞춰 드레스 코드를 준비한 모양인데 어쩌다 그 컨셉에 많이 빠져버린 것 같다. 아, 근데 이거 장발이 진짜 존나 이쁘긴 하다. <laughs> 쓰다듬기,
뭐 나쁘지 않은 기분입니다.
볼당기기,
애써 꾸몄는데 망가집니다.
간지럽히기, 꿀밤.
감히 영애에게 무엄합니다.
야, 이 상태로 행복한 표정 한번 보고 싶다. <laughs> 그 다음에 어사이드. 리코타조차 용납할 수 없는 음식이 있다. 바로 파인애플 피자. <laughs> 해당 음식이 사라지길 바라는 리코타의 소망이 형상화된 모습이다. 이어사이드. 저학년 스킬 사용 중 변이, 기절, 넉백, 도발에 면역이 된다. 저학년 스킬 사용 후 퐁듀 분수를 소환한다. 퐁듀 분수는 일정 시간 동안 매초 주변 아군의 에스피를 회복시키고 변이와 기절을 해제한다. 퐁듀 분수에서 주기적으로 무작위 배틀 아이템이 생성된다. 피브이피 전용으로 나왔네? 유미미 미미. <laughs> 피해량 증가 십오 퍼센트하고 받는 피해량 감소 칠 점 오 퍼센트. 다음 아야야 스킨. 언젠가 나에게 들었던 동화 속 마녀의 모습을 따라해봤다는 아의 모습. 동트기 전 깊은 새벽에 올려다봤던 푸른 달빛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한다. 쓰다듬기.
모자 벗을까? 다시 쓰다듬을래?
이 요망한 녀석. <laughs>
아야야, 살살 해준다며.
그다음 꿀밤.
아야, 갑자기 왜 이래?
블루문이 뜻이 말 그대로 푸른 달이라는 뜻도 있는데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는 것을 블루문이라고도 하거든요. 여기 보름달 두 개 떠있네. 그래서 무슨 일인데? 심한 모욕을 당했다고? 요리가 너무 맛이 없대? 비교도 할 수 없는 모욕. 그러면 무슨 일이길래 그래? 그리고?
이런.
<laughs> 피자에 설탕을 뿌려 먹는 거는 참을 수 있어? <laughs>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피게, 야, 이게 더 이상한 거 아니냐고.
개.
아, 참고로 저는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는 편도 아니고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그냥 주면 먹는 편입니다.
교주님!
<laughs> 불쌍한 것이, 아이, 그 정도까지야? <laughs> 성냥과 기름을 가져와 파인애플 피자에 불을 질렀다. 야, 이러니까 진짜 헬싱 같잖아. <laughs> 야, 어사이드가 이렇게 생각나네? 음.
응?
다들 불타는 파인애플.
좋습니다.
음, 어, 착한 애야. <laughs> 착한 애인가? 착한 애지? 응, 어.